리빙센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터 이지입니다. 방송인 현영이 송도의 국제학교에 입학한 딸을 위해 새로운 도시에서의 삶을 시작했는데요. 갤러리처럼 꾸민 그녀의 집을 만나볼까요? 아파트 삼십일 층에 위치한 현영의 집은 멀리 바다가 보이는 전망이 특히 아름다운데요. 여행지 호텔에 와 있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면이 통창으로 이루어진 거실은 엄마 현영에게 정말 좋은 안식처이자 아이들에게 신나는 놀이터인데요. 거실 복도에는 딸 아이와 어릴 때 촬영한 사진을 현영이 직접 따라 그린 그림을 걸어두었습니다. 갤러리처럼 말끔한 공간에 포인트를 주는 인테리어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것만 적절한 위치에 배치했습니다. 현영은 특히 조명을 좋아하는데 조명이 여자에게 귀걸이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한다고 해요. 이사 후 딸 다은이는 꿈에 그리던 이 층 침대를 갖게 되었는데요. 이 층 침대의 아래 공간은 다은이와 동생 채혁이의 놀이공간입니다. 둘만의 비밀 공간에서 꽁냥꽁냥 사이좋게 노는 모습을 보는 것이 이사 후 새로운 발견한 행복이라고 하네요.